안녕하십니까, 씨티헌터입니다. 오늘은 물고기의 몸 튕김 또는 긁는 행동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보통 뭐 새로운 물고기를 입양했는데 아니면 기존의 물고기가 바닥이나 아무튼 어디에 막 몸을 이렇게 긁는 행동을 하는데요. 그 원인이 무엇이고 어떻게 치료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해야 하는 것, 어떤 질병이나 물고기들이 이상행동 또는 물고기가 죽는다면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것은 다 공통적으로 수질 테스트를 꼭 해야 합니다. 그 중에서 몸을 튕기거나 긁는 행동은 피부나 그런 쪽에 자극을 주는 어떤 요인이 있기 때문에 특히 수질 테스트 중에서 암모니아나 염소 같은 경우를 먼저 검사를 해야 됩니다. 더불어 하나 더 한다면 pH 정도를 하는 게 좋습니다. 테스트에서 이상이 있으면 없애면 됩니다. 그리고 없으면 이제 치료를 해주시고요. 암모니아 환수하면 되죠. 그리고 물잡이가 제대로 안 됐기 때문에 물잡이를 지금이라도 하면 되는 거고요. 염소는 그냥 염소 제거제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보통 치료는 외부 기생충이 가장 확률이 높기 때문에 외부 기생충인 흡충이나 이 원충에 대해서 치료를 하시면 됩니다. 프라, 흡충은 그냥 프라질, 프라지콴텔을 사용하시면 되고요. 원충은 항원충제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대표적인 게 포르말린이죠. 포르말린은 이 두 개 다 해당되기 때문에 그냥 포르말린으로 하나만 해도 되고, 흡충이 의심된다면 프라지칸텔, 원충이 의심된다면 포르말린, 한 번에 가려면 포르말린. 근데 몸을 튕기거나 긁는 행동을 할 때 옴니코산을 쓰시는 분이 계신데요.
전혀 안 맞습니다. 왜? 옴니코산은 주로 쓰는 게 선충입니다. 선충의 가장 대표적인 게 뭐가 있을까요? 카말라루스 또는 어, 카피나리아. 전부 다 뭡니까? 내부 기생충이죠. 우리나라 사람들은 방역을 너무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물에 푼다고 소용도 없는 옴니코산을 물에 풀고, 그리고 내부 기생충인데 먹어야 하는 거를 약욕으로 한다는 것 자체가 좀 앞뒤가 안 맞는데요. 하여튼 옴니코산은 최악의 처방이다. 자, 일단 외부 기생충 치료를 하고요. 문제는 뭐냐면 이 외부 기생충을 치료하면서 이 상처나 이 감염 우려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아니면 옵션으로 항생제 치료를 같이 해주는 게 좋습니다. 약욕보다는 항상 어떻게 해요? 약밥으로. 그리고 항상 제가 얘기하지만 구충제, 즉 기생충 치료는 본항에서 하는 겁니다. 본항에서. 왜냐하면 알들이 이래 있고 아니면 유충들이 이렇게 있는데 걸린 놈만 이리 옮겨 가지고 여기서 치료해서 다 치료가 됐다고 생각하자고요. 가정을 한다면 다시 옮기면 또 감염됩니다. 그러면 또 옮겨서 치료해주고 또 넣으면 또 감염. 그래서 구충제 치료는 무조건 본항에서 하는 게 원칙이다. 반대로 항생제는 어떤가요? 항생제. 항생제는 본항에 쓰면 여과기에 있는 질화균도 아웃되기 때문에 그냥 꺼내서 치료하는 게 좋습니다. 항생제는. 뭐 약욕이면, 아, 약밥이면 본항에서 그냥 줘도 되고요. 그게 아니라 약욕이면 꺼내서 치료하는 건 좋습니다. 항생제는. 그러면 구충제처럼, 그러니까 기생충처럼 항생제 해가지고 치료해가지고 다시 들어가면 여기 세균들이 많기 때문에 다시 재감염되는 거 아닌가라고 의심을 하는데요. 치료가 되면 면역력이 생기죠. 면역력. 그래서 치료가 되면 여기서 다시 감염될 확률은 적습니다. 그래서 정리하자면 구충제 치료는 본항에서, 항생제 치료는 별도로 격리.
자, 이 프라지칸텔을 본항에 쓰면 저보고 미친놈이랍니다. 왜? 독하기 때문에. 독한 약을 본항에 쓴다면 미친놈이랍니다. 그래서 본항에 웬만한 사람들은 프라지칸텔을 못 씁니다. 왜? 일 리터에 영 점 오 밀리리터 사 분, 그 사 분도 못 견뎌가지고 죽거나 기절하거든요. 근데 일 리터에 영 점 오 밀리리터는 십 퍼센트짜리를 기준으로 한다면 오십 피피엠입니다. 오십 피피엠 농도가. 그래서 본항에 사용하시면 이 오십 피피엠이 아니라 삼양 애니팜에서 구피 가지고 테스트를 한 것도 있지만 구십육 시간 동안 십이 피피엠으로 약욕을 해도 백 퍼센트 생존입니다. 십이 피피엠, 그 역가로 계산하는 거는 다른 동영상이 있으니까요. 계산을 하시면 됩니다. 오십 피피엠이 아니라 십이 피피엠으로 구십육 시간을 약욕을 해도 구피가 한 마리도 안 죽었다 라고 삼양 애니팜이 실험을 했습니다. 그런데요, 제가 주장하는 거는 오십 피피엠도 아니고 십이 피피엠도 아닙니다. 이 점 오 피피엠만 맞춰주자는 겁니다. 얼마나? 칠 일 동안. 왜? 흡충은 라이프 사이클이 칠 일이면 웬만한큼 다 죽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점 오 피피엠으로 하면 죽일 수 있냐? 논문들 보면요, 충분하다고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십이 피피엠에도 구십육 시간 동안 안 죽었으니까 이 점 오 피피엠이면 더 죽을 확률이 없겠죠. 어떤 분이 저한테 질문하시더라고요. 이 점 오 피피엠으로 하면 진짜 안 죽냐고. 솔직히 노코멘트하고 차단했습니다. 그거는 본인이 판단하셔야죠. 그걸 저한테까지 물어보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점 오 피피엠을 사실 추천합니다. 이게 뭐 그냥 제가 그냥 아무거나 보고 추천한 게 아니라 해외 논문과 그리고 해외 제품들, 이 프라지칸텔 관상용 제품들을 종합해서 생각했을 때 이 점 오 피피엠이면 충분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포르말린, 포르말린 쓰면 뭐 암 걸리고 뭐 거시기 해가지고 뭐 위험해가지고 못 쓴다 하시는 분이 많은데요.
자, 불안하시면 쓰지 마십시오. 그러나 포르말린은 뭐 수산질병 관련이나 아니면 수족관이나 아니면 수입업체나 가장 많이 쓰는 제품입니다. 근데 아, 난 좀 찝찝한데 하면 그냥 시캠에서 나오는 파라가드 정도를 써주시거나 아니면 외부 기생충이라는 이 치료제 이거를 써주시면 되는데요. 메틸렌 블루 같은 거는 뭐 저는 솔직히 말해서 추천하지 않습니다. 안 듣습니다. 파라가드는 뭐 자기들 설명으로는 malachite green하고 그 다음에 글루타르 알데히드가 들어갔다고 하니까요. 요거 가지고 사용을 하시면 어느 정도 효과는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물고기가 몸을 튕기거나 아니면 긁는 행동을 하면 일단 첫 번째 수질을 보자. 그리고 두 번째 가장 확률이 높은 거는 외부 기생충이다. 그래서 외부 기생충에 해당하는 프라지칸텔이나 포르말린 같은 거를 쓰자. 제발 부탁인데 옴니코산 제발 쓰지 말자. 왜? 이거는 외부가 아니라 내부다. 그리고 약욕 효과 없다. 그래서 옴니코산 제발 좀 잊자. 그리고 몸을 긁거나 이러면 상처가 생기고 또는 이 차 감염이 예상되니까 플러스 항생제 약밥을 먹이자. 근데 기생충 치료는 어디서 한다? 외부 꺼내서 격리해서 치료하는 게 아니라 본항에서 한다. 본항에서 하되 뭘 조심해라? 농도, 사용 농도를 본항에 쓸 수 있게 농도를 맞춰라. 프라지칸텔은 일 리터에 영 점 오 이거 아니다. 이 점 오 피피엠 또는 삼양 애니팜에서 나온 파라텔인가? 그거는 이십이 피피엠으로 구십육 시간 동안 이상 없다 하니까 이 사이로 알아서 결정해서 써라. 그리고 포르말린 같은 경우는 찝찝하면 쓰지 마라. 그래도 포르말린 보면 사용법 보면 많이 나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포르말린이 찝찝하신 분들은 시캠에서 파는 파라가드 정도를 써라.
뭐가 문제가 생기면 치료제를 써야지 예방약 가지고 치료를 한다는 거는 말이 안 된다. 그리고 성분을 반드시 확인해라. 성분이 표시가 안 돼 있다면 절대 사용하지 마라. 불법 아니면 과대 광고다. 그래서 성분이 적혀 있는 거를 확인해서 거기에 맞게 치료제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성분 표시 없는 약들 많죠. 저는 같으면 절대 안 씁니다. 그리고 예방약 많죠. 아, 예방약이 무슨 치료를 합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죠. 그래서 해당되는 치료제를 구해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약의 성분 표시 없는 약품은 솔직히 말해서 없습니다. 다 있습니다. 왜? 역가란 거를 구해야 되는데, 역가. 역가 성분 표시가 없는데 역가를 어떻게 구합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죠. 말도 안 됩니다. 그래서 치료제 할 때는 반드시 성분을 보시라. 자, 이것으로 오늘은 물고기가 뭐 튕기거나 아니면 긁는 행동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알아봤습니다. 잘 치료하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즐거운 물생활 되세요. 감사합니다.